월패드 메인 화면의 통화 아이콘을 누릅니다. 우측의 통화 아이콘을 누르면 우리 집 현관의 영상이 나타납니다. 통화 아이콘이나 월패드의 통화 버튼을 누르면 현관과 통화가 연결됩니다. 통화 아이콘이나 월패드의 종료 버튼을 다시 누르면 통화가 종료됩니다.
세대 현관에서 호출 신호가 옵니다.
방문객이 공동 세대 현관의 호출 버튼을 누르면 공동 현관 또는 세대 현관에서 호출 신호가 옵니다 라고 음성 멘트가 나옵니다. 월패드의 통화 버튼 또는 통화 아이콘을 누르면 방문객과 통화할 수 있습니다. 통화 중 월패드의 문 열림 버튼 또는 문 열기 아이콘을 누르면 공동 현관 또는 세대 현관문이 열립니다 라고 음성 멘트가 나오며 통화가 종료됩니다.
세대 현관문이 열립니다.
월패드 메인 화면의 통화 아이콘을 누릅니다. 상단에 경비실, 관리실 탭을 선택한 후 경비실 아이콘을 누릅니다. 통화 아이콘을 눌러 경비실로 호출하여 통화할 수 있습니다.
경비실 호출 중입니다.
통화 후 종료 아이콘을 눌러 통화를 종료합니다.